외화 입금 출금 입력에서는 원화를 제외한 모든 외화 현금과 외화 통장 거래를 입력합니다. 거래의 입력 방법은 원화의 입금 출금 입력과 유사합니다. 엔터를 치며 월 일을 입력하고 거래 분류는 코드를 키보드로 직접 입력하거나 에프 원을 눌러 검색창에서 마우스로 거래 분류를 선택합니다. 항목 거래처 외화 유형의 입력 방법 또한 거래 분류와 동일하게 코드 번호를 키보드로 직접 입력하거나 에프 원을 눌러 검색창을 띄운 후 마우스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항목과 거래처가 검색창에 없는 경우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항목과 거래처를 등록 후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여 입력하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마스는 항목이나 거래처 등록은 물론 모든 거래 입력 시 반드시 다음 라인으로 이동해야만 데이터가 저장되고 처리가 가능합니다. 외화 유형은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환율 수출 수입 관리 등록의 환율에서 사용 여부를 사용으로 수정하시면 조회되며 새로운 외화 유형을 추가하는 방법은 거래처 등록과 동일합니다. 이때 환율 등록에서 등록한 환율은 외화 입금 출금 입력 시 자동 반영되며 사용자가 수정할 수 있습니다. 수수료 컬럼에서는 외화 통장 출금이나 계좌 간 이체 시 발생하는 송금 수수료를 입력하면 됩니다. 외화 현금이나 외화 통장 거래를 외화 거래처 원장에 반영할 때에는 반드시 거래처 원장 컬럼에서 매출이나 매입을 선택해야 하며 항목을 매출 대금, 매입 대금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매출 매입이 입력되고 수정할 수 없습니다. 외화 입금 출금 입력의 거래 분류 팔에서 십일까지의 거래는 외화 현금이나 외화 예금을 원화로 환산하여 원화 현금이나 원화 통장으로 입금할 경우 사용합니다. 여기에서 입력한 환전 거래는 입금 출금 입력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원화에서 외화로의 이동은 입금 출금 입력에서 상단의 옵션을 클릭하여 외화 관련 거래 분류 사용에 체크하면 거래 분류에 외화 환전 관련 코드 팔에서 십일까지가 나타나며 입력한 데이터는 외화 입금 출금 입력에 반영됩니다. 외화 입금 출금 입력에 입력한 거래는 외화 자금 보고서, 항목별 거래처별 외화 보고서, 통장 계좌별 외화 거래 내역서에서 관리됩니다. 또한 경리일보와 외화 거래처 원장, 외화 전도금 원장, 외화 대여 차입금 원장에도 반영되어 외화관리에 편의를 제공합니다. 거래 분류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상단의 도움말을 클릭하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